볼보의 유지 비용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사고 수리는 보험 처리하면 되고 보증기간 내 발생하는 고장들은 무상 수리가 된다지만 그 이후 고장 발생률은 얼마나 되는지 수입차로 처음 넘어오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궁금해하는 부분일 겁니다. 저는 지난 10년 동안 약 500여 대의 차량을 대상으로 1500건 이상의 AS 대행 심부름을 해왔는데요. 여기에서 단순 정기점검이 약 1200건, 사고 수리와 일반 고장이 한 150건씩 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중에서 신형 모델에 해당하는 사례만 골라서 그 고장의 종류를 알아보고 15만 킬로, 약 10년을 운행한다고 가정했을 때의 유지비용은 과연 얼마나 들어가는지 정리해봤습니다. 현재 볼보는 1년 또는 15,000km를 정기점검 주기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식별로 매 회차마다 제공되는 서비스 항목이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가장 최근에 방침인 23년형 모델부터 적용된 기준으로 보면 위와 같습니다. 그런데 저 항목들 중에서 위 세 가지는 사실 매번 점검이 가능한 간단한 절차들인데요. 좀 거창하게 표현하면서 가짓수를 채운다는 느낌이 강하네요. 먼저 베이직 메인터넌스는 기본 점검 사항으로 타이어 공기압 점검, 냉각수 점검, 워셔액 보충과 하체 유관 점검 등의 기본적인 부분들을 체크하는 서비스입니다. 1회차에서는 엔진오일, 에어컨 필터 정도 외에는 교체할 것이 없겠습니다. 먼저 엔진오일 15,000km 교환 주기에 대해서는 이견이 좀 있을 수 있는데요. 볼보의 15,000km는 좀 긴 것 아니냐, 특히 첫 엔진오일 교환은 조금 더 짧게 가져가고 싶다 하면 예전에는 그게 가능했습니다. 어차피 무상 오일 교환은 그 횟수가 정해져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23년형 모델부터는 차량에서 정기점검 메시지가 올라오지 않으면 교환이 불가능하게 정비 방침이 바뀌었습니다. 반면 누적 킬로수가 연에 5,000 정도에 불과해도 시기적으로 1년이 되었으면 또 무조건 교환이 방침입니다. 예전에 병으로 넣어줄 때는 따로 받아둘 수도 있었지만 이제는 그것도 안 되죠. 신차 가격에 포함된 무상 쿠폰을 오너 의지대로 사용할 수가 없고 판매사가 정한 룰과 시기에 따라야만 한다는 것이 약간의 다툼의 소지가 있을 수 있지만 브랜드가 번성하면서 상상 그 이상의 성향을 가진 소비자들도 많아지기 때문에 예전의 융통성이 사라지는 건 나름 이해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에어컨 필터는 여름 시즌 한번 나고 나면 겨울에 히터 틀 때 바로 쾌쾌한 냄새가 날 만큼 오염이 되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은 무조건 바꿔주는 것이 좋고 다다익선이라고 자주 교체할수록 좋은 소모품이 되겠습니다. 전에는 1회만 무상 제공이었기 때문에 이후 허리가 유연하고 손재주가 좀 있으신 분들은 규격이 동일한 만사 제품을 사서 DIY 하기도 하는데요. 그럼 비용은 거의 3분의 1로 떨어지긴 합니다.
그런데 이게 23년형부터는 매회 무상 제공으로 바뀐 거죠. 결과적으로 1회차에서는 돈이 들어갈 일이 전혀 없겠습니다. 2회차는 1회차와 모든 항목이 똑같고 추가적으로 여기에 Wear and Tear Inspection이라고 해서 주로 패드, 타이어, 와이퍼와 같은 마모가 이루어지는 항목에 대한 점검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전면 윈도우 클리닝과 무상 와이퍼 교체가 포함되고요. 와이퍼 같은 경우는 연중 내내 차량이 상온이 유지되는 지하 주차장에 주차되는 경우라면 2년 이상도 거뜬히 쓸 수 있는데요. 반대로 외부에 주차되는 경우에는 겨울 시즌 한번 지나고 나면 와이퍼 고무날이 얼었다가 녹으면서 연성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이듬해 봄비 내릴 때부터 바로 소리가 나고 잘 안 닦이게 됩니다. 그래서 2년을 못 기다리고 사전에 미리 교체를 해야 할 수도 있는데요. 다만 와이퍼는 별도의 패키징이 되어 있으니까 혹시 더 쓸만한데 교체를 해준다 하면 그냥 포장채로 받아서 트렁크에 놔달라고 하시고 나중에 적절한 시기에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부가적인 조치가 필요한 부분이 엔진 에어 필터인데요. 이 필터도 무상 교체에 포함되어 있긴 한데 6만 킬로에서 예정되어 있어서 그 텀이 다소 깁니다. 이 필터는 오염이 되었다고 해서 냄새가 나는 것도 아니고 엔진 성능의 저하가 눈에 띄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교체 시기에 대한 적정 시기를 사전에 인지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6만 킬로에서 새 것으로 교체하는 건 다소 늦은 감이 있기 때문에 3만 킬로쯤에서 꺼내 실내 바닥 매트 털듯이 한번 털어주면 충분한데요. 정기점검 때 정비사분에게 요청하면 다 해줄 겁니다. 역시 2회차에서는 돈 들어갈 구석은 없겠네요. 3회차 45,000km에서는 이제 브레이크 패드의 교체 시점이 도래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브레이크 패드는 운전자의 운전 성향 그리고 주행 환경에 따라서 마모도가 워낙에 천차만별이라 빠르면 3만 킬로대에서도 교체 시점이 도래하는 분도 있고 정말 오래 쓰는 분들은 8만 킬로에서 첫 패드를 교환하는 경우도 정말 흔하게 봤습니다. 전에는 이 브레이크 패드를 앞뒤 1회씩 무상으로 제공해 줬었는데 23년형에서부터는 브레이크 패드 대신에 에어컨 필터와 와이퍼 등으로 무상 제공 아이템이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3회차에서 예상될 수 있는 소요 비용은 이제 4회차 항목을 보면 powertrain 점검이 들어가는데요. 시동성, 엔진 아이들 상태, 그리고 엔진 주변부의 오일 누유 등의 육안 점검 정도만 하지 시운전을 동반한 특별한 점검 프로세스는 아닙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대로 매 점검 시마다 기본으로 해주는 항목이기도 하고요.
그 외 엔진 에어필터, 스파크 플러그, 브레이크 오일, 와이퍼 등의 무상 교체가 진행됩니다. 23년형에서 새롭게 추가된 항목으로 스파크 플러그가 포함됐는데요. 스파크 플러그는 수명이 다 되면 전극에 카본이 고착되면서 충분한 불꽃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연소 효과가 떨어지면서 엔진 아이들 상태도 불안정해지고 가속 시 엔진이 기침하듯 한 템포 건너뛰는 느낌마저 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부랴부랴 바꾸기보다는 예방정비 차원에서 무상 교체해 주는 거니까 따로 아껴둘 필요까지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이때쯤 교체 시기가 도래할 법한데요. OEM으로 들어가는 출고 타이어가 당연히 좋겠지만 공식 센터에서 직접 구매해서 장착하면 너무 비싸고 외부에서 장착한다고 해도 짝당 30만원을 훌쩍 넘기 때문에 제 견해는 같은 규격의 한타나 금호 타이어의 최고급 라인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대략 4짝의 타이어 교체 비용은 100만원 정도로 잡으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4회차에서 예상될 수 있는 소요 비용은 5회차 75,000km에서는 보통 차량 배터리의 교체 시점이 도래합니다. 배터리도 브레이크 패드처럼 주행거리, 주행 환경, 그리고 주차 환경 등에 따라서 그 수명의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어쨌든 10만 킬로 내에서 최소 한 번은 교체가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5회차에서 비용 지출 요소로 감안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비용은 보조 배터리, 주 배터리를 포함해서 약 45만원 정도 되는데요. 보통 보조 배터리가 먼저 다 돼서 중간에 이런 경고등 메시지를 보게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이 키로수에서 한번 고민을 해볼 만한 것이 바로 미션 오일이 되겠는데요. 미션 오일은 보통 무교환이라고 하면서도 매뉴얼에서는 가혹한 사용 조건에서는 교체를 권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가혹한 사용 조건이란 표현에 명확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실질적인 무교환은 아니고 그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쇠가 맞물려 돌아가는 모든 구동 부품들은 윤활이 필요하고 초기 신품이 길들여지는 과정에서는 반드시 마모가 발생하면서 쇳가루가 생기는 게 필연적이죠. 그리고 설명서에 근거한 미션 오일의 여러 역할 중 하나는 미션의 냉각인데요. 이 오일이 지나치게 오래 사용되면 열화가 되면서 쿨링 능력이 떨어지고 그에 따라 미션 구성품에 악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구동소음과 변속 시 충격 등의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한번 바꿔주는 게 좋다는 건데 차를 최소 15만 킬로까지는 탈 생각이라면 한 번 정도는 교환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미션 오일을 교체했을 때 느낀 점은 냉간시 주행인데도 차가 마치 1시간 이상 예열된 것처럼 초반 주행과 변속이 부드럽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한 3일 동안은 돈 들인 보람을 느낄 수 있죠. 다만 미션 오일을 공식 센터에서 교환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만만치가 않은데요. 공식 센터의 미션 오일 교환 방식은 드레인식입니다.
결과적으로 5회차에서 예상되는 지출 비용은 이제 6회차 9만 킬로 마지막 무상 점검인데요. 유상으로 와이퍼 3회차 교환이 필요할 수 있겠고 보통이라면 브레이크 패드 교환이 2회차가 되는데 이때 함께 디스크도 교체 시기가 도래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를 제때 교체하지 않으면 심한 경우 균열이 갈 수도 있고 얇아진 디스크가 휘게 되면 브레이킹 시에 상당한 소음과 진동이 오기 때문에 거의 유일하게 사전 징후를 느낄 수 있는 소모품이 되겠습니다. 디스크의 교체 비용은 앞뒤 약 80만원으로 결과적으로 6회차에서 예상되는 비용은 이제 엔진 오일 교환부터 에어필터까지 모든 것들이 유상으로 진행되는데요. 15만 킬로까지 각 회차마다 예상되는 소요 비용은 이와 같습니다. 특이할 만한 부분은 9회차 13만 5천 킬로에서 비로소 외벨트를 포함한 타이밍 벨트 교체 시점이 도래하는데요. 이 벨트류는 전조 증상 없이 한 방에 끊어져 버리는 게 다반사인데 그렇게 되면 엔진 밸브 파손, 그로 인한 실린더 외벽 손상 등으로 엔진을 통교체까지 해야 하는 불상사로 이어지는 경우가 보통이랍니다. 운행 중이었다면 바로 차의 시동이 꺼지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도 초래될 수 있겠죠. 때문에 다른 정기점검 요소와는 다르게 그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공식에서의 비용은 대략 170 정도인데요. 이렇게 큰 돈을 들여놓고 15만 킬로 정도에서 차를 바꾸는 것은 좀 아깝겠죠. 따라서 20만 킬로까지 타볼 생각이신 분들은 교체를 반드시 하시고 그게 아닌 분들은 그 전에 후딱 기변을 하시면 되겠네요. 냉각수는 매 점검 시마다 꾸준히 센터에서 수위를 확인해서 보충을 해주는데요. 타이밍 벨트 교체 시에 워터 펌프도 함께 교체가 되는데 이때 냉각수를 새 것으로 교체하는 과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오일 교환은 그래서 딱히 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타이어 위치 교환은 소정의 공인비가 들어가는데요. 센터에 사고 수리 한 번 이상 맡기게 되면 VIP로 등업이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그냥 서비스로 해주기도 합니다. 리모컨 배터리는 신형 모델의 경우 약 2년에 한 번 정도 바꿔줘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CR2032 사이즈는 모든 편의점에서 판매할 정도로 보편적인 규격이라 구하기가 쉬운 배터리인데요. 아무리 똥손이라도 자가 교체가 어렵지 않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비용도 몇천 원 수준이니까 이건 카운트에서 뺐습니다.
전기차의 공식 서비스 스케줄은 총 3회의 항목은 저렇습니다. 저기에 주행거리에 따라서 타이어와 와이퍼, 에어컨 필터 정도만 신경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점검사항이 내연기관보다 적고 텀이 길다고 에어컨 필터를 3만 킬로 단위로 무상 교환해 주는데 전기차라고 에어컨 필터 오염이 덜한 것도 아닌데 텀이 너무 기네요. 그런데 마침 40 시리즈는 이 에어컨 필터 교체하는 게 60, 90 시리즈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수월하니까 직접 필터를 구매해서 DIY 해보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전기차는 역시 유지관리에 신경 쓸 항목이 적긴 해서 편해 보이네요. 참고로 무상교체 항목에 생뚱맞게 펑크 수리 키트, 실란트 교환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물어보니 센터 관계자도 저 항목이 왜 있는지 잘 모르겠다고 합니다. 볼보코리아가 제공하는 무상교체 아이템과 횟수는 판매 모델 그리고 연식별로 달라질 수 있고요. 소모품 비용에도 별도의 공임이 포함되기 때문에 역시 센터마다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니까 위 내용에서 비용적인 부분은 참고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